좋은데? 어떻게든 되겠지. 오, 이런 라떼 아트 처음 보네. 오, <laughs> 와.
citadel.
겁나 예뻐. 진짜 우리 사막 때 왔을 때 느낌인데?
응. 이렇게 여기 꽤 들어가야 돼, 여기.
아, 진짜?
꽤 커가지고.
대박.
저 안으로 쭉.
와. 도착.
오케이, thank you.
شكرا. شكرا. 바이바이. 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몇 호지 있었어? 아, 반복다, 반복.
응.
술 워낙 시원해.
응. 이 noodle도 맛있다.
그 옆에 있던 거예요?
응.
진짜 푸석하다 근데.
와, 이걸 보고 있는다고? 와. 즐겨보자.
이미 그리고 하루를 놀았잖아 우리가.
응.
이렇게 보여주네? 이렇게 보여주네?
<laughs> 아, 뒤.
여기가 훨씬 낫다, 여보. 그지? 내일도 여기로 오자.
응, 그래? 이건 먹니?
아이고, 잘 먹는다.
Vamos.
아모스.
진짜 맛있다.
좋은데?
신기하네.
응. 어때?
응, 맛있다.
비프인가?
بقول لك عندكم انتوا.
Thank you.
You're welcome.
<laughs> 마셔봐.
음, 음.
맛있어? 와, 물고기 진짜 많다. 너무 맛있. 보다 스펠링 틀렸어.
붓다가 원래 저게 아닌데.
<laughs> 아이, 네. 오, 대박.
너무 이쁜데?
어머, 어머, 여보 예약 너무 잘했다.
응. 아, 근데 진짜 클럽 냄새 난다.
예.
나이트 클럽 냄새 난다.
오, 와. 잘 왔네.
젓가락을 주네, 진짜.
젓가락. 진짜 오랜만에 보는 젓가락.
와.
와사비도 있어? 어때? 아니야?
음.
Can you order something?
Yes, sure.
Yeah. 아니, 여기 와인 따를 줄 몰라.
와인을 무슨 뭐.
끝이야.
음.
짠. 아, 미쳐버린다, 진짜.
우와.
어, 또. 응.
아쉽다, 뭔가.
응.
여기 1박 더 하고 싶다.
응. 비행기만 딱 맞으면 진짜 이렇게 이거 봐봐.
응.
탑사 이거.
우와. 대박. 이거 멋있는데?
어.
약간 무서운데?
광기다, 광기.
<laughs> 광기인데, 이거? 까꿍.
응. 배추 여자.
응, 그리고 약간 진짜 이국적이고 괜찮지 않아?
이집트, 느낌 나고. 응.
<laughs> 기념품, 큰 손, 작은 손. <laughs> 진짜 여기도 좀만 나오면 바로 그냥 사막. 설마 연착은 아니겠지?
뭐 묻었어?
응. 약간 되지 뭐. 카이로에서 먹는 소주.
응.
뭘 니글니글 해가지고 도저히 뭐,
지금 후루가다에서 비행기 타고 오자마자 지금 바로 이렇게 찾아가지고.
다 하는 말씀에 아 도저히 내일 한국 가는데 도저히 니글니글 해가지고.
얼마나 맛있어?
오, 진짜 이거 먹어봐.
뭐가 맛있어요?
찌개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와, 대박.
지나잖아. 김치찌개.
와, 너무 대단하시다.
그 28년 전에.
에?
진짜요?
어.
우와, 28년 전.
아니.
뿅.
약간 취했는데 지금?
또 챙겨주시고.
Hello 우버.
대박이다. 이런 일이 있어도 우린 이제 당황하지 않지. 바로 그냥 다른 거 부르지. 여기도 약간 지금 파티야. 파티야, 파티.
<laughs> 계속해. 와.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대박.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여기서 친구들 불러서 파티해도 되겠는데?
그러니까
북할 보여? 보여? 와! 어때?
좋네. 아이, 고생해.
어때? 어때?
스칼리파.
근데 자리가 없을 듯한데?
이거 시간에 생각? 이거야. 아, 저 이거 짜증나.
<laughs>
차 타고 왔어야 됐네.
그러니까 여기는 차로 바로 왔어야 되네. 어허. 너무 좋은데? 잘 왔다. 그치?
그러게.
응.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laughs> Wow, we came here for the honeymoon.
Oh, that's congratulations.
Yeah! <laughs> Thank you so much.
For the buffet, this is where we have the selection of dates, salad, and soup.
Yeah. All right. Yep.
And you have a main course salad, which is on the corner.
All right.
Other than that, on the other side is where we have all the drinks.
Okay.
All the drinks, live station, pasta, shawarma, we have Ramadan season.
Wow. Shawarma, by the way.
Thank you.
어때요?
잘 왔다, 그치? 아.
뭐 얼마나 대단한 거 있을까 했는데 대단한 게 있네.
<laughs> 아니, 이집트에서 먹던 느낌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
음식 펄이 달라.
음.
또 거기 맛있다.
맛있어?
음.
<laughs> 어머, 진짜, 진짜 신기해. 지조, 현어.
컴플레인.
<laughs>
Rosanna, where's Killian? He left? Was with you.
아, 진짜 킹받네. 이렇게 처음 만났는데 일일이 하고 있어.
그거 진짜 왜 하는지 진짜.
아, 엄청 푸짐해. 우리 신혼여행의 마지막은 팝팟이다.
팝팟이다 또.
드셔보세요.
Landing food.
Yes, yes, 가보자구.
설명을 하고.
짠.